자, 다음 뉴스 이어서 살펴봅니다. 중국 증시가 조정 양상을 보이자 투자자들도 현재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고요?
네, 중국 증시를 둘러싼 우려가 커지면서 투자 심리가 악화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십 일 금융투자업계와 제로인에 따르면 십팔 일 기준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올해 삼 점 팔사 퍼센트 올랐고 홍콩 항생 중국 기업 지수는 팔 점 육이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운용순자산 십억 이상, 운용기간 이 주가 넘는 중국 펀드의 연초 수익률은 십팔 일 기준으로 칠 점 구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유럽, 브라질, 북미, 독일, 베트남, 일본, 러시아 등 다른 해외 주식형 펀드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중국 증시는 금융당국이 금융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에 나선 데 발목이 잡혀 최근 사흘간 금융주 중심으로 약세를 지속했습니다. 박인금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중국은 경제와 기업 이익은 호조세를 보이지만 금융당국이 지난 주말부터 테마주 과열 경고와 불공정 행위 조치 강화에 나서는 한편 금융 관련 관-, 규제 추진과 통화 긴축에 나설 조짐을 보이자 투자 심리가 나빠졌다고 설명했습니다.